찾았다. 하이요 하이요. 부지런하네요. 오늘 시즌 시작이니까 네, 좀 일찍. 지금 프리시즌 이거 열두 시부터 시작이래요. 트리 어떻게 가야 될지 모르겠네. 일단 부캐로 손풀기 좀 해보자. 그러니까 지금 하는 랭크는 랭크가 그러니까 프리시즌이야. 열두 시부터 시작이래. 열두 시부터. 프리시즌 렝가 근데 좀 좋은 것 같던데? 이번 시즌 렝가가 근데 좀 내가 봤을 때 전성기야. 내가 봤을 때 티아멧 렝가가 좀 많이 좋아 지금. 티아멧 돌아왔으면 사실 점화를 빡센 아니면 굳이 들 필요가 없긴 해. 점화를 굳이 갈 필요가 없을 것 같아. 가보자 가보자. 진짜 오랜만에 티아멧 렝가 한판. 옛날 템트리 한번 그대로 가볼게요. 티아멧 불클 렝가로 제가 챌린저 천 점 찍었었거든요, 처음으로. 그때가 처음 찍었었는데 티아멧이 사라져가지고 좀 아쉬웠었는데 이게 몇 년 만이냐. 에이? 오, 아픈데요? 뭐야, 이 자꾸 왜 이렇게 공격적이야? 예? 이건 좀 아니지 않니?
설마 또?
이건 렝가를 너무 무시하는데요? 제발 들어가시고. 렝가를 너무 무시했다 이거는. 자크야. 오케이. 아니 잠깐만, 이거 바뀐 게 적응이 안 되긴 하네. 랭을 어디서 온 건지 모르겠네 이게. 아니 이렇게 오니까, 이렇게 해서 오니까 이게 헷갈리긴 한다. 먹지마 대포. 어? 너 그러다 죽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는다니까? 티아멧 빨리 사와보자. 티아멧 하나 뽑아주고. 자, 티아멧. 와! 어. 아 그래, 이 맛이야. 라인 클리어 보세요. 미쳤다. 이 얼마나 답답한 렝가 라인 클리어. 그냥 티아멧 쓰니까 바로 해결. 어, 좋은데요? 자, 라인 클리어만 한번 해볼게요. 딜교환 안하고. 아 그래 그래 그래, 이거야 이거. 약간 좀만 더 세지면은 라인 클리어 한 번에 되겠다. 옛날에 그래서 점프 Q 히드라 콤보가 그냥 점프하면서 Q 히드라를 쓰는 거예요. 어떤 느낌이냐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딜교환 좀 많이 했었는데 이번 시즌 다시 가보자. 이번 시즌 렝가 근데 진짜 좋겠는데? 과장 안하고 진짜 좋다. 자, 라인 클리어 한 번 더. 와, 시원하다. 아, 자크는 못 이기겠는데요? 뭐 어떻게 잡냐? 이럴 때 <laughs> 이럴 땐 심파자가 좀 그리, 그리운데? 올라건 가야겠다, 자크 상대면은.
오. 이야, 아이번 좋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다, 좋아. 자, 또 라인 클리어 하고 이제 룬 쪽에 철거를 들고 왔기 때문에 이 공허 유충과 함께 밀어주면은 굉장히 맛있다. 아, 돈이 좀 애매한데? 텔타! 몰라! 내가 텔레포트를 뜬 이유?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후회가 있는데요? 아, 근데 피가 없어서. 아. 어! 어!
처치했습니다.
어! <laughs>
제압되었습니다.
아, 까비. 일단 불컬까지 나왔습니다. 자, 짱 재밌는 아이볼렌가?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
짱 재밌는데?
제압되었습니다.
불클, 불클, 불클로 때려주고. 아, 그리고 이번에 쿨감신이 육백오십 원에서 육백 원으로 가격이 내려갔답니다. 근데 아마 너프 먹어서 나왔나? 옛날에 스킬 가속 몇이었죠, 님들? 이십 되지 않았나? 스킬 가속이 오가 줄은 대신 가격이 오십 원 줄었네요. 간다! 반드시 막아야지. 어? 어? 반갑고. 뭘 못 잡았어? 오우야.
제압되었습니다.
난 죽긴 하는데. 아이번 형이 죽었네?
제압되었습니다.
따라가지고. 오케이. 원래 티아맷만 가는 게 국룰이긴 하거든? 그냥 티아맷 갈게요. 렝가 근데 티아맷 좋아. 지금 랭크입니다. 프리시즌. 내가 치감이 없긴 한데 한번 해봐? 히드라까지 나왔거든 그래도? 오, 아, 괜찮은데요? 센데? 어, 궁 잘못 썼다. 궁 미스. 첫판 이슈, 첫판 이슈. 사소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어, 좋은데요? 이 맛이지. 옛날 그 맛 난다. 여기서 또 피읍 해주고 피읍 야무지게. 태블방 닌탑 덤불조끼가 있는 자크를 잡아버리는. 맛있다, 맛있어. 이번 시즌 렝가 너무 좋다. 미쳤다. 히드라랑 티아맷이 돌아온 게 말이 안 된다. 신화템이 없어진 게 진짜 신의 한 수야. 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이벌 렝가인데 욕 먹자 그냥. 그리고 아이벌 렝가는 시즌 십사에도 좋은 것 같네요 보니까. 근데 어떻게 랭크게임 <laughs> 랭크게임 첫판 돌렸는데 아이번 장인분이랑 만나냐?
포탑이 파괴
진짜 신기하네, 그죠? 희죽희죽 렝가. <laughs> 어쩌다 보니 희죽희죽 렝가 다시 하게 됐는데? 이것도 몇 년 만이냐? 돌아온 템트리가 몇 개요 도대체? 근데 이거 중무도 너프를 많이 먹어서 괜찮을지 모르겠다. 그래도 간다. 저 안 죽어요 중무라?
전장의
나타나긴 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렇게 손이 꼬이지? 어? 못 잡았구나. 아, 좀 못했다 방금. 불씨 없나? 오케이. 가자. 아, 까비오. 사쿠어로는 정령형상 가자. 아, 재밌다. 근데 확실히 시즌 시작하고 템 바뀌니까 좀 재밌네. 좀 켜줄게. 가자 가자 가자. 아, 점프 끊겼어. 와, 나 왜 안 죽냐? 사기치는데요? 아니, 중무까지 나오니까 절대 안 죽는데 그냥? 아, 잡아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잡아주고. <laughs> 렝가 행복롤. 내가 타워 막, 막고 있다? 이게 맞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렝가가 쓰러지질 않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더블 킬.
지지. 아, 근데 아이번 형이, 아이번이 있어가지고 뭔가 더 안 죽는 느낌이다. 템트리 자체는 좋은 것 같죠? 한 판만 더 해보자. 딜량 이상한데요? 압도적 일 등이네 그냥. 오케이, 다음 판 가자. 지지. 어? 이번 판 극딜렝가 해도 되겠는데, 그쵸? 극딜렝가 좀 맛있어 보이는데. 뭐야 이거. 우리 서폿은 르블랑이고 상대 서폿은 백스인데요? <laughs> 이게 맞아? 부시 패치 렝가한테 나쁘지 않은데? 오, 딜교 치열하다? 와달라는데요? 뭐야. 들어가시고. 브랜드까지? 까비. 이러면 티아메까지 깔끔하게 나오겠다. 진짜 한 시즌 팔, 칠 대로 돌아온 느낌이네. 자, 티아메 나와서 라클? 와, 근데 라클 진짜 맛있다. 이게 라클이지. 자, 라인 클리어 보세요. 와. <laughs> 아, 너무 행복해. 렝가 할맛 난다. 봐도 봐도 적응이 안 되네. 아, 근데 이거 못 참는데? 이거 어떻게 참음? 간다! 아! 예? 어? 내가 마무리할게. 걱정하지 마. 이러면은 이코로 벼락폭풍검 가야 되는데 돈이 좀 애매하네. 리븐하고 일 대일 하면 지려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치감칼이 있긴 한데 여기까지만. 딜교환 깔끔하고. 오, 확실히 세다. 다이브 할래? 우리 르블랑 서포트 오고 있거든요? 뭐 스택 좀 모아놓고 다이브 한번 가든가. 들어가자. 어? 어허. 좋았고. 어? 자신 있는 거야?
썰
못 꺼놨어? 그렇지. 달달하다 달달해. 이거 요네 줄게요. 씨에스는. 킬 내가 다 먹었으니까. 벼락폭풍검까지 완성. 이게 티아멧 하나가 있다고 진짜 렝가가 훨씬 좋아졌다 진짜. 자, 벼락폭풍검 나왔기 때문에 한번 억지 다이브 해봐.
어? 와! 어이, 딜이. 어, 좋은데? 아, 누가 오는 것 같은데요? 느낌을 싸하냐? 뼈방패 돌면 한번 해보자. 와우. 짱 세네 그냥. 이거 괜찮다 템. 딜 보세요. 어, 너무 시원한데? 이 템도 확실히 좋다. 아니, 괜찮은데요? 일단 나이스. 근데 좀 잘 풀려서, 잘 풀려서 그런 것도 있긴 해요. 이 히드라가 낫다. 렝가는 사실 이, 이 방관, 이 불경한 히드라보다 사실 굶주린 히드라가 훨씬 낫긴 해. 피읍이 필요해서. 이길만한가? 스킬 빠지면 갈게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유까지 빠지면 베스트긴 한데.
제압되었습니다.
반갑고.
전장의
어디가? 이야, 좋습니다. 아, 근데 확실히 좋다. 다음 시즌 렝가 떡상합니다. 아, 근데 극딜로 가도 좀 좋은데? 좀 다재다능하네요 진짜. 신화템이 없는 세계관의 렝가? 막을 수 없다. 반갑고. 에이, 안되지. 삼 코어는 징수의 총으로 갈게요. 어, 리브나 쉴드가 빠졌어? 죽어야겠지? <laughs> 다음 시즌 렝가 무조건 떡상입니다. 잘 크니까 말도 안 되게 세네 그냥. 딜 좋다잉. 어, 뭐야, 안녕? 들어가고 갑니다. <laughs> 짱 세네 그냥. 지금 프리시즌이긴 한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좀 잘 커서 센 것도 있긴 해. 지지. 아, 다음 시즌 렝가 너무 좋은데요. 너무 재밌고 너무 좋아. 큰일 났어 지금. 너무 재밌고.